국민 정서 때문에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에 도저히 동의가 안 됩니다. 7월 30일 날 민주연구원에서 나온 보고서를 보면 8월 24일 날 이 지소미아를 파기하기 전에 나온 보고서예요. 이게 보면 지소미아 파기에 대한 여론이 찬성 여론이 높다라고 얘기하면서 제가 이 보고서 가져왔습니다. 여기 뭐라고 쓰냐면 총선에도 이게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써 있어요. 이거 어떻게 보면 반일 감정을 자극하고 부추겨서 이걸로 총선을 유리하게 가져가겠다는 의도가 있어 보이는, 다분히 그런 의도가 있어 보이는 건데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 총선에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국익을 해쳤다라는 그런 의심을 받기에 굉장히 여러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북한이 가장 원했습니다. 지소미아 파기를. 북한은 끊임없이 지소미아가 체결됐을 때부터 파기하라고 계속 얘기했고, 그리고 이 파기가 처음 얘기가 된 게 그 정의당 대표가 청와대 회동에 가서 지소미아는 파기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청와대가 검토하겠다고 긍정적인 답변을 하고 이 논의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파기가 되고 나서 북한이 보란 듯이 바로 즉각 환영 논평을 냈어요. 이것만 봐도 북한이 그렇게 원하는 것이라면 왜 원하겠습니까? 자기들에게 가장 아프게 되면 원하는 것입니다.
예.